이틀 전까지 세월호의 뱃머리는 밀물 땐 1m, 썰물 땐 2, 3m 수면 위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6단계입니다. 5단계구나.
하지만 어제 오전 11시 40분쯤 배는 완전히 바닥과 무관에서 사라졌습니다.
요것도 초급 공식이랑 좀 다릅니다.
전문가들은 부력을 유지하던 배 안의 공기가 빠져나가서 조류가
아, 요거 왜 졸려지는 거야. 요 상황 똑같고요. 요 상황 그대로 공식을 써주면 되고요.
해수 유출입 밸브 등 선체의 내부 통로로 공기가 빠져나가면서 세월호가 물 위에 떠 있을 수 있도록 하는 부력이 약해졌다는 겁니다.
아니, 이거 말고.
큰 부분은 이제 공기가 있고 그 일부분만 이제 바닥으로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두 번의 공식을 걸쳐서 요거하고 요거 두 번의 공식을 걸쳐서 해야 됐었는데 이걸 한 번의 공식을
공기가 물에 의해서 스며들면서 공기가 나가면 바닥으로 들어오겠죠.
세월호 수정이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물살이 센 수로라는 점에서 조류 때문에 배가 기운 것으로 보입니다.
걸친 겁니다. 정면 돌리고 위로 올리고 정면 반대로 돌리고 내리고 왼쪽 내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배꼬리가 팔에 박혀 있는데 조류가 세다 보니 흔들려 아래쪽으로 더 기울어지게 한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있네.
선미 쪽이 물이 나가는 방향 쪽으로 선미 쪽이 가라앉는 쪽 물이 방향에서 돌게 됩니다.
다시 한번
선체가 약간 요동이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엔 배 안에 남아있는 공기, 즉 에어포켓은 그다지 줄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밀물과 썰물, 즉 조수 간만의 차가 큰 것은 세월호가 수면 아래로 들어간 것에 큰 영향을 미치진 않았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MBC 뉴스 고동수입니다.
이 상황입니다.
선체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뱃속에 파묻어진 조류 구조물들이 사라질 수 있는 진입로를 확보하는 게 우선입니다.
요거는 요 상황을 보고 공식을 두세 번 써야 두 번인가 썼어야 되고요.
거센 조류와 피불된 상황에서 이런 작업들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근데 이 모양이 두 개씩 나올 수 있습니다.
전재훈 기자가 설명합니다.
요거하고 요거요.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지옥 같은 바다.
완전 똑같아 보이지만 모양이 다릅니다.
이에 휘저어오는 다이버들이 선체에 연결된 하강줄에 의지한 채 수면 아래로 내려갑니다.
요거, 요거, 요거
다른 한 손에는 깜깜한 배 안에 설치할 탐색줄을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또 다른 거는
배의 내부는 어둡고 통로가 좁은 데다 여러 부유물도 떠다니는 상황.
이러면 안 되는데,
내려갈 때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그런 생각이 들겠습니다.
이게 아닌데,
줄을 잡고 내 몸은 안전줄 확보하고 자꾸 윗선으로 계속 시간을 더들면서 추적을 하면 되는 거죠.
이게 아닌데.
탐색줄은 우선 실종자들의 생존 가능성이 높은 3층과 지금이 있는 4층 복도에 설치됩니다.
이번엔 요거, 요거, 요거입니다.
먼저 투입된 잠수팀은 최대한 나아가다 더 이상 갈 수 없다고 판단되는 지점에 줄 끝부분을 묶고 형광등으로 표식을 합니다.
확실히 다르죠? 다시 한번 맞추기가 귀찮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면 다음 팀이 줄을 타고 들어와 최대한 전진한 뒤 다시 줄을 묶고 표식을 늘려가면서 릴레이 방식으로 전진하는 겁니다. 이렇게 선실 내부까지 탐색줄 설치가 완료되면 본격적인 생존자 탐색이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탁한 시야와 빠른 조류가 탐색줄 설치를 더디게 만들고 있습니다.
아니, 더디면서 들어가진다고 생각하시니까 시야가 이상은 없더라도 어느 정도 실제로 보는 게 보이지 않을까.
응. 이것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 여기, 여기, 여기 있을 때 요거.
사고 잠수사가 머물 수 있는 시간은 20분 남짓. 이조차도 하루에 4번 수조하는 잠수 시간 1시간 동안만 가능하기 때문에 현장에 있는 잠수 요원들의 속도 함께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번 치고 내리고. 이번엔 요거입니다.
MBC 뉴스
조금 다른 거.
흐린 시야로 탐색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세월호 침몰 사고 해역에 처음으로 오징어 채낚기 어선들이 투입됩니다.
저번엔 요게 노란색 여기, 여기, 여기였지만 이번엔 요거, 요거, 요거입니다.
어선에 달려있는 수십 개의 밝은 등이 야간 수색 시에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요 방향으로 보고 이렇게 모양 돼 있을 때 이렇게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경이 진도군청에 요청해 오징어 채낚기 어선을 동원 중이라고 서해지방해양경찰청이 밝혔습니다. 야간에 환하게 불빛을 밝혀 오징어나 갈치 등을 유인하는 채낚기 어선에는 보통 수십 개의 집어등이 달려 있습니다. 이 집어등은 LED나 메탈 헬라이드 등으로 돼 있어 한밤중에도 상당히 밝은 빛을 낼 수 있습니다.
이번엔 요 상황입니다. 요 모양은 똑같지만 이번엔 여기 두 개 있습니다.
해경은 야간 조명탄의 지속시간이 한정적이고 비바람 등에도 영향을 받고 있어 채낚기 어선이 큰 도움이 될 거라 보고 우선 10척 정도를 이르면 오늘 투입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런 건 반대쪽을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두 번 치고 올리고.
잠수부들의 수색 작업에 도움이 될 잭업 바지도 사고 해역에 투입됩니다. 잭업 바지는 해저에 4개의 긴 파일을 박은 뒤 물 위로 평평한 사각형의 바지를 얹은 것으로 파도에 따라
이상이었습니다.